안녕하세요. 휴대폰 갤러리입니다. 며칠 전에 아이폰12 출시 안내 영상을 올리고 제 영상의 조회수가 평소 대비 엄청난 떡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덕분에 구독자분들도 많이 늘게 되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이 맛에 유튜브를 하는 것 같습니다. 휴대폰 갤러리는 일반 판매점이 아닌 휴대폰 대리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리점에 대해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 통신사에서 휴대폰을 매입하고 통신사의 정책을 받아 온라인, 오프라인 판매점에 공급해 직접 간접 판매하는 역할을 합니다. 유튜브는 대리점을 운영하면서 알게 된 정보 등을 공유하고 좀 더 현명한 휴대폰 사용을 돕고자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본업과 유튜브는 이원화하여 운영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며칠 전에 올린 아이폰 영상에서 꽤 많은 구독자분들이 아이폰12 예약 문의를 주셔서 구독자분들의 성원에 보답하고자 사전 예약 카페를 오픈하였습니다. 해당 사이트는 아이폰12 출시까지는 아이폰 사전 예약 관련해서만 운영할 예정이고, 추가로 특가 모델 등의 요청이 있을 경우 구독자분들을 위해 하나씩 상품을 늘려나갈 계획입니다. 아이폰12 계열을 휴대폰 갤러리를 통해 구매하시는 분들에 대한 사은품을 간단히 안내드리겠습니다. 통신사 구분 없이, 번호 이동, 기기 변경 구분 없이, 그리고 요금제에 관계없이 구매자 전원에게 이 에어팟 프로를 사은품으로 드리겠습니다. 미니는 LTE 버전으로 나올 가능성이 현재는 큽니다. LTE 버전인데도 에어팟 프로를 지급을 하느냐고 문의를 주셨는데, 휴대폰 갤러리는 LTE 버전이라도 요금제, 번호 이동, 기기 변경 관계없이 지급을 하겠습니다. 다만 미니의 경우는 통신사별 정책 구조 등의 차이가 있어 미니의 기기 변경은 KT만 에어팟 프로로 지급이 가능하오니 이 점은 꼭 참고 부탁드립니다. SK와 유플러스의 아이폰 미니 기기 변경은 다른 사은품으로 대체를 하고 다시 공유를 드리겠습니다. 사전 예약의 접수 및 개통 과정은 모두 온라인으로 간단하게 진행하기 때문에 직접 방문하시거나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아이폰12의 초기 입고 물량이 워낙 적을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이 점은 꼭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신 일반 판매점에 나갈 물량보다 우선해서 구독자님들에게 먼저 상품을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휴대폰 갤러리의 카페 안내는 댓글과 이 영상의 본문에 표시를 해두겠습니다. 구독해주시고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